심지어 USB 매트인데 그리고 소비 전력이 얼마였죠 이게?
18W입니다.
그러니까 18W면 거의 안 먹는 건데 일반 USB 매트 대비해서 엄청나게 온도가 올라가요. 왜냐하면 지금도 여기 틀어놨잖아.
맞습니다.
우리 온도계 어제 영상 찍을 때 찍어봤더니 40도 이상 올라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왜 그런 거예요?
일단 여기에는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기술력이죠. 예, 탄소라는 특성을 정확하게 알고, 저희는 100% 탄소 섬유를 쓴다고 했잖아요.
네, 기술. 네네.
100% 탄소 섬유를 갖고 있는 그 특성을 잘 뽑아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연구를 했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많이 쌓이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 제품은 다른 제품하고 틀리게 정말로 이 기술력이 함축돼 있고 집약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적은 전기로 고열량을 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캠스캠핑입니다.
안녕하세요, 꼼지락입니다.
네, 오늘 저희 매장에 귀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네.
<laughs> 꼼지락 대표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매장에도 이 뭐 파워뱅크 때문에 오시는 분들 다 꼼지락 하나씩 다 갖고 계셨거든요.
네.
그런데 그 꼼지락이 드디어 저희 매장에 입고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본사 갔다 왔잖아요.
네. 아, 맞습니다.
오늘은 대표님께서 오시고, 네, 다음에 또 제가 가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저희 매장 보시다시피 꼼지락이 전 제품들이 들어왔는데, 그때 제가 대표님 뵙고서 궁금한 거 많이 여쭤봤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네.
대표님께서 말씀 많이 주시고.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영상을 어제 찍었거든요.
네네.
찍으면서 보니까 궁금한 게 또 막 생긴 거예요.
아, 물어보세요.
그래서 <laughs> 제가 대표님께 여쭤보시고 싶은 게 있어요.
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가 제가 궁금했던 게, 대표님이 처음에 저희 매장에 연락을 주셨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입점 제안을 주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꼼지락 원래 그동안 오프라인 매장 안 줬잖아요. <laughs> 네.
일단 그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일단 이유는 저희가 그 전에 오프라인 매장에서 좀 연락이 좀 왔었어요.
네, 네. 네. 예.
많이 오고 문의도 많이 왔는데, 예, 이게 저희는 일단 온라인만 일단은 주력으로 하고, 제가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 제품은 좀 그 난이도가 있거든요.
저도 할까 할까도 안 했었어요.
이렇게 제품을 쓸 때도 잘 써야 되고 거기에 대한 문의사항도 잘 답변을 해줘야 되는데 공부를 정말 잘해야 돼요.
그렇죠. 맞아요. 공부해야 돼요. <laughs> 네.
저는 이걸 만들기 때문에 저는 그만큼 잘 알고, 그 외에 다른 응대를 잘 하실 수 있을까라는 저는 정말 그것가 가장 힘들었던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다른 업장을 좀 주지 못했던 거고, 그게 사실이고, 제가 이제 대표님은 제가 유튜브 정말 많이 봤거든요.
네. 네.
근데 너무 제품에 대해서 성심성의껏 잘 리뷰도 잘 하시지만은 거기에 공부를 하시는 게 늦게 보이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예. <laughs>
저희는 진짜 공부를 안 하면 안 되거든요.
예, 맞아요.
DC 매트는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데 거기에 저희랑 정말 잘 맞을 것 같고, 저희 또 이 컨셉이랑도 잘 맞을 것 같아서 또 이쪽에 또 서울 쪽에 또 저희가 꼭 필요했고, 예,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좀 이렇게 한번 해주면 안 되겠냐라고 제가 이렇게 연락을 드린 거죠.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 전화 받고 다음 날인가?
네, 맞습니다.
바로 그냥, 예, 광주로 쐈어요.
네, 맞습니다.
<laughs> 가서 바로 뵙고 대표님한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대화를 나누다 보니까 이 탄소 매트에 대한 열정이 엄청나요.
네, 네. 엄청나죠.
제가 뭘 보고 느꼈냐면, 아니 거기 그 본사 건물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나는 그게 이제 사무실만 있는 동인 줄 알았는데 그 안에서 다 만들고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좀 그래도 다 만드는 것도 물론 좋지만 좀 필요한 어떤 부품들 같은 경우는 OEM 이런 거 하면 생산량이 늘어나잖아요.
1층부터 5층까지 다 만드는 걸로 됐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안 하시는 이유가?
일단은 저희가 <clears throat> 실까지도 염색을 다 해서 쓴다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 이유는 제가 외주에 예전에 맡겨본 적이 있는데 일단 실수가 많아요.
퀄리티가.
예, 그리고 제가 원하는 대로 안 해줍니다.
네.
왜냐하면 거기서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이거는 뭐 수량이 안 나오니, 이거는 좀 효율이 안 좋니, 엄청나 많은 핑계를 대면서 delay를 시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냥 아, 이럴 거면은 제가 만들자.
아, 만들어버리자.
제가 그래서 지금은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합니다.
<laughs> 예.
조절기, PCB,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뭐 염색, 실, 거기 있는 뭐 그 땀수부터 뭐 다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거 보고 느낀 거예요. 아, 이분 보통 분이 아니다.
네.
왜냐하면 보통 이제 꼼지락 매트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인지도가 높잖아요. 이 정도 되면 이제 생산량을 늘리려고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계속 이걸 고집하고 계신 걸 보고, 야, 사람들이 괜히 그래도 꼼지락꼼지락 하는 게 아니구나.
네.
이게 비싸잖아요. 또 게다가 다른 것보다 비싸요.
맞습니다.
한 2배, 3배 비싸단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 꼼지락 쓰는 사람들은 꼼지락만 쓰는 이유가 여기 있구나라는 걸 제가 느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꼼지락 그날 바로 간 거예요.
네.
이 제품.
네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블랙? 근데 얘가 심지어 USB 매트인데, 그리고 소비 전력이 얼마였죠, 이게?
18와트입니다.
그러니까 18W면 거의 안 먹는 건데 일반 USB 매트 대비해서 엄청나게 온도가 올라가요. 왜냐하면 지금도 여기 틀어놨잖아.
맞습니다.
우리 온도계 어제 영상 찍을 때 찍어봤더니 40도 이상 올라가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왜 그런 거예요?
일단 여기에는 가장 중요한 건 일단 기술력이죠. 예, 탄소라는 특성을 정확하게 알고, 저희는 100% 탄소 섬유를 쓴다고 했잖아요.
네, 기술. 네네.
100% 탄소 섬유를 갖고 있는 그 특성을 잘 뽑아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연구를 했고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많이 쌓이는 상태에서 저희가 이 제품을 만들었는데, 이 제품은 다른 제품하고 틀리게 정말로 이 기술력이 함축돼 있고 집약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 예.
그래서 적은 전기로 고열량을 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일반적으로, 잠시만요, 대표님.
네.
전기장판들 보면은 여기 이게 열선이 느껴지잖아요, 원래. 이 전선이 이게 느껴지는데, 아, 얘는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거야, 얘네들은. 얘네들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 전기장판이 맞나? <laughs> 이런 생각했는데 저 열선이 없는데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이게 이 안에 있는 이 열선 자체를 탄소 실로 만든다면서요.
맞습니다. 네, 탄소 실로 100% 탄소 섬유로 제작이기 때문에 이렇게 구겨도 느껴지지가 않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심지어 불로 지져도 타질 않습니다.
예. 예.
그것도 제가 나중에 영상에 보여드릴 건데 불로 지져도 타지도 않고 심지어 그 성질을 잃지도 않아요.
예.
예, 일반 열선은 타면은 바로 그 자리에 끝나는 거거든요.
그쵸.
연기 나면서 다 발화가 돼버리는데 저희는 타지도 않고 성질도 잃지 않고.
그러니까 18W밖에 안 먹는데 온도가 이렇게 높은 이유가 안에 그 탄소 섬유 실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그 실에 대한 특성도 있고 거기에는 기술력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그 보조 배터리를 쓸 수 있는 그 저희 저기 있는 C타입에 있는 거기도 기술력이 또 함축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저게 일반 우리가 그냥 보조 배터리다 아무 매트나 쓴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고 저기 있는 C타입과 조절기와 매트가 총 집약체, 그래서 아까 말한 기술력이 집약이 돼서 저런 제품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특허만 27개인가 8개.
네, 맞습니다.
특허가 엄청 많아요. 사진 찍은 거 있는데 특허 이게 한쪽 벽에 다 특허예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야, 이거 뭐 하는 회사인가 그랬었거든요. 저도 어저께 이거 테스트 해봤는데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USB 매트가 뭐 따뜻해봤자 뭐 20와트 미만인데 한 25도 온기만 유지가 되겠지.
맞습니다.
틀었는데 이게 다른 거예요. 이건 매장에서 오셔서 손 한번 넣어보셔야 되는 거죠.
넣어보시고 누워보셔도 돼요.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 출시한 지 지금 한 달 조금 넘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솔직히 이거 네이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도 나가고 지금은 솔직히 수량이 좀 부족합니다.
예. 저희 좀 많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무조건 제가 무조건 드립니다.
<laughs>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꼼지락 대표님 직접 오셨어요.
네.
멀리서 오셨거든요.
네.
대표님 이렇게 뵈니까 제 마음이 꼼지락꼼지락합니다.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아마 여기서 많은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많이 좀 물어보시고 많이 구매도 하실 것 같아요.
예. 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매장도 이게 또 이렇게 대한민국의 대표 꼼지락 그 탄소 매트가 들어오는데 좀 이렇게 구색을 좀 맞춰놔야죠.
네, 네.
그래서 뭐 전시대도 주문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매니저들이 한 2, 3일 고생한 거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좀 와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이제 경기권 지역은 저희 캠스캠핑에 오시면은 이렇게 지금 보시는 대로 꼼지락 전 제품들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밑에 계신 분들은 본사로 가시면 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캠스캠핑 혹은 본사에 문의를 하시면은 이제 매트에 대한 부분 저희가 다 안내가 가능하고, 저희 매장 오시면은 직접 이렇게 체험도 해보시고 만져도 보시고 직접 구매도 가능하니까요. 많이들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